이 경기 삼 쿼터 시작합니다.
공태훈 심판 보러 가.
어.
심판 못 보겠어요. 다음 상현이.
저 보조 보조.
네, 심판이 기구. 아, 가랑이 소리. 형님 속공 체크할 사람 없어요. 경공이. 빨리 다시
어, 태훈 형님. 태훈 형님, 이거 저 화면에 <laughs> 앞으로 당겼는데도 나와가지고. 아니, 아니.
어? 얌마.
네, 아니. 네.
형 신이 신이. 고모!
어.
안 들어간다.
아. 어. 전찌찌 떡불락.
야, 저 심판 한 명만 봐주면 안 될까?
나가자, 싸우자, 이기자.
심판 봐야 되네. 아니다.
자, 파울.
제이슨 정록 파울 어필해보지만 묵살당하고. 자, 진스발람. 구 리로드 유니폼을 입고 있는 진스발람. 자, 제이슨 키도. 와. 제이슨 정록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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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님 아님 아님.
플레이 플레이 맞아 맞아 맞아. In play in play.
쏘림.
전신 전신이 당황한 표정. 자, 진스발람, 진스발람. 자, 김정록. 아, 패스 좋다.
와.
아, 저, 저 삼 인 체제 좋은데? 전부 다 이타적인 플레이 하는 애들 네 명이 모여있는데, 다섯 명이 다 이타적인 플레이 하는데. 자, 던지지, 던지지.